안녕하세요. 대전 전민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무실의 인공지능 이진아 실장의 목소리로 여러분이 더욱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최신 기술을 활용해 더 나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 장야리에 위치한 도로에 접한 제2종 일반주거지역 토지입니다. 먼저 이번 매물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는 화면에 표시된 부분과 유사합니다. 이 토지는 제2종 일반주거지역에 속하며 지목은 전입니다. 총 면적은 약 3006제곱미터, 약 909평입니다. 매물의 방향과 지적도상 너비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위치적으로는 옥천군청까지 차로 약 6분, 옥천역까지도 차로 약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번 매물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2종일반주거지역에 위치한 지목전입니다. 면적은 909평, 매매가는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참고로 2021년 이후 장야리 지역의 실거래 현황은 잠시 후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차량 통행이 빈번한 도로에 접한 제2종일반주거지역 토지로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이번 매물의 상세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매물의 전경입니다. 매물의 중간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2021년 이후 장야리 실거래 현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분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장야리 연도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2021년 25회, 2022년 31회, 2023년 3회, 2024년 5회, 2025년 1회 거래가 되었습니다. 용도지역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매매물건과 동일한 제2종일반주거지역에서 31회의 거래가 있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352만 6천원, 최소 평당 가격은 14만 5천원을 기록했습니다. 기타 자연녹지지역 34회로 장야리에서는 자연녹지지역의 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지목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전 24회, 답 18회, 창고용지가 10회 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물건과 동일한 지목인 전이 24회 거래가 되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352만 6천원, 최소 평당 가격은 24만 5천원을 기록했습니다. 장야리에서는 지목전과 답, 창고용지의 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장야리 가장 최근의 실거래 현황입니다. 2024년 7월 1회, 2024년 12월 1회, 그리고 2025년 1월에 1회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거래 내역 및 분석은 위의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는 현장의 모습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 장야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도로변 제2종일반주거지역 토지로서 여러 용도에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나 기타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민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충남, 충북 지역을 포함한 다양한 매물을 다루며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매물을 추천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정보와 매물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